자, 이렇게 스마일 얼굴을 다 네 군데 다 놨고요. 어설프지만 이렇게 실끝 처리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잘 했어요. 하시고 여기에서 이제 가방 위에 마무리를 할 거예요. 표시핀 빼주시고 이게 모퉁이서부터 사슬 하나 그 자리에 퐁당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뜨시고 여기 칸에다 한길긴뜨기를 세 코를 뜹니다. 자, 여기 첫 코를 표시를 안 했네요. 자, 한길긴뜨기 풍덩 3개, 다음 칸에 또 3개, 다음 칸에도 3코, 여기는 저희 슬링백 하고 똑같아요. 여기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스마일하고 스마일 모티브, 여기 긴뜨기와 독일 긴뜨기를 사용해서 뜨는 거랑 그것만 다르지, 잇는 방법은 똑같고 위에 여기 가방 입부분에, 입술 부분에 요거 뜨는 것도 같아요. 한길긴뜨기 세 코, 여기 연결 부분에 풍덩 한 코, 연결 부위에 한 코, 풍덩 한 코, 다시 칸에다가 브릿지 실로 뜨니까, 여기 모서리 부분 있죠? 요 양옆에 부분에 짧은뜨기가 하나가 있거든요. 거기는 사슬 하나 짧은뜨기 뜨시고 사슬 하나 하신 다음에 뒤로 갑니다. 이렇게 뒤로 가서 요거는 뜨는 방법은 같아요. 한길긴뜨기 세 코씩.
브릿지 실이 도톰해서 여러분 수납이 해피코튼으로 뜬 것보다 수납이 좀 크잖아요. 그런데 수납을 더 원하시는 분들은 바늘을, 지금 저는 7호 바늘 쓰고 있는데 8호 바늘 쓰셔도 돼요. 그런데 실이 하나가 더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테두리 색만 살짝 여유 있으신 분들은 8호 바늘로 사용하셔도 되고, 패키지 구입하실 때 테두리 부분, 이게 수납 가방이 좀 작다 하신 분들은 하나 더 구입하셔서 하나를 더 추가하셔서 하시면 가방 크기가 커집니다. 그거 참고해 주세요. 네, 저희는 지금 노란색, 블랙, 요거 테두리 하고 끈 뜰 거 두 알로 지금 총 4알로 뜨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5알로 수납 키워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기본 패키지는 4알과 오링과 집게 고리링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브릿지 실로 2탄 뜬 게 그 집게고리 작은 걸로 가운데 후크 걸은 게 있거든요. 그게 좋으시면 그것도 추가하셔도 돼요. 근데 요번에 요 스마일 백은 고리 없이 뜰 거예요. 그리고 영상은 고리를 달고 싶으면 그거 참고하시면 되니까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사슬 3코 뜨시고 입구 부분에 마무리단입니다. 3코 뜨시고 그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코 뜬 다음에 빼뜨기 해야 되니까 첫 코를 표시를 해두고 가야 되겠죠? 여기 기둥코 3코 올린 곳에다가 표시를 하고 갈 거예요. 자, 여기가 한 바퀴예요. 네, 이렇게 두 코가 됐으면 다음 코에 다음 칸에 한길긴뜨기 3코를 뜹니다. 다음 칸에 한길긴뜨기 3코, 다음 칸에 한길긴뜨기 3코.
이렇게 입구 부분에 한 면, 두 면으로 돼 있는데 여기까지는 그냥 한길긴뜨기 세 코를 뜰 거예요. 뒷면을 뜰 때 양옆에 이끼가 있겠죠? 그거를 해줘야만 안에 수납이 좀 오므라들기도 하고 물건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끼를 할 거예요. 그거는 1, 2탄과 같습니다. 지금 <laughs> 밑에서 제가 실을 풀고 있는데 타래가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나 봐요. 자, 여기 꼭지점 부분에 바로 밑에 단에서 짧은뜨기 한 곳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짧은뜨기 거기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코를 해주시고요. 넘겨서 이곳에다 한길긴뜨기, 여기 아니네요. 여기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코. 오, 여기가 실 하나 마무리인가 봐요. 그러면 자, 브릿지실 이으실 때는 전에 제가 보여드렸나 모르겠네. 그냥 묶으시면 이 안에 솜이 안에 이렇게 있어요. 그거를 살짝 당기셔서 그냥 묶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걸 살짝 당기셔서 안에 실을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당기시면 이 부분, 잘려진 부분이 조금 얇아지게 돼요. 그리고 그냥 묶었을 때 보시면 안에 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또 안 이쁘게 되고 아무리 숨겨도 얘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한 5cm 정도 이렇게 4, 5cm 정도 잘라서 이렇게 빼시면 여기가 얇아지겠죠? 그 상태로 묶어줍니다.
안 풀어지게. 그러면 여기 심지, 하얀 심지가 있는데 그것도 안 보이고 얇게 접혀져서 좋아요. 그래서 바로 떠주시고, 자, 여기 모서리 부분 짧은뜨기 위에 한길긴뜨기 3코를 떴고요. 그 다음 칸에 한길긴뜨기 3코를 뜨신 다음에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그러면 뒤에 잡고 잇고 앞장 잡고 뜹니다. 한길긴뜨기 3코 뜨시고 뒷장 잡고 여기 풍덩 찔러서 잇고 앞장 잡고 뜹니다. 자, 잇기를 두 군데만 해줘요, 여러분. 요렇게 한 번, 두 번만 이어주시고 쭉 뜨세요. 그러면 이쪽 부분도 두 군데만 연결해서 잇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 모서리 부분까지 뜨신 다음에 뒷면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접어서 여기다가 여기 이끼, 앞면은 뜨고 뒷장 잡고 이끼, 앞장 잡고 뜨고, 두 군데 하나, 두 군데 이었죠? 그러면 다 이어준 거고, 여기 저희가 처음에 기둥코 3코 올리고 한길긴뜨기 하나만 했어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같은 코에 찔러서 해주시고요. 빼뜨기 마무리 해줍니다.
아이고, 얘 때문에 안 나와. 아, 됐네요. 그래서 사슬 하나 하시고 실 자르기 쭉 빼서 핀 빼시고 실끝 처리를 이렇게 뒤집어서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에다가 해주세요. 자, 스마일백이 완성이 됐고 끈뜨기만 하시면 되시겠네요. 자, 예쁘게 예쁘게 됐죠? 근데 요번에는 조금 사이즈가 크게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 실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어요. 이게 그날그날 손땀에 따라 틀인데 지금 딱 저희가 이 테두리와 가방끈을 같은 색깔로 하기 때문에 지금 두 벌로 사용했는데 지금 얘가 지금 떠진 애가 살짝 높아요. 이러면은 실이 부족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끈 뜨실 때 타이트하게 쫙 당기면서 끈을 떠주시면 됩니다. 어깨 끈뜨기입니다. 끈뜨기는 같아요, 여러분. 그래도 처음에 살짝 헷갈려 하시고 코스 찾는 게 바늘이 들어가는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드릴게요. 그래서 바늘 넣어서 준비코가 되었으면 여기서 사슬 4코를 뜹니다. 하나, 둘, 셋, 4코. 4코 뜨신 다음에 코머리 준비코 바로 밑에 코머리 오른쪽 가닥에다가 표시핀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슬 다시 4코입니다. 하나, 둘, 셋, 4코. 그렇게 하시고 지금 여기 1번 코에다가 긴뜨기를 해주세요. 감아서 1번 코에 찔러 넣어서 실 갖고 오시면 이렇게 세 가닥이 있죠? 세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세요. 자, 긴뜨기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바로 사슬 4코 네 코 해주시고 지금 이 상태에 표시핀한 곳에 아래쪽에 있어요. 아래쪽에. 그러면 바늘에 실을 한번 감으시고 표시핀한 곳으로 찌르세요. 찌르시고 이 엄지, 왼손 엄지를 지금 위에 있잖아요. 그거를 밑으로 가게 이렇게 돌려 잡습니다. 잡았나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실을 가지고 오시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자, 긴뜨기. 다시 사슬 내고 바늘에 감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라 내려가시면 이렇게 두 가닥이 있어요. 그걸 같이 찔러서 찌르고 돌려잡고 돌려잡고 실 가지고 오신 다음에 긴뜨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코 쭉 타고 내려가서 맨 밑에 두 가닥 돌려잡고 긴뜨기. 자, 이렇게 해서 80cm를 뜰 건데 여러분들 슬링백 해갖고 만들어서 메고 다니시다 보면 이 슬링백이 옆구리에 딱 걸쳐져 있어야 예쁜데 조금 느슨하게 재시면 이게 점점 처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타이트하게 당겨서 80cm 뜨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 실도 낙낙하고 모자랄 수 있는데, 이게 왜냐면 끈이 다 된 다음에 짧은뜨기를 두 번, 이렇게 한 바퀴를 돌리잖아요. 그때 실이 부족하셔서 푸는 경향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 재냐면 이렇게 뜬 다음에 이거를 양쪽으로 안 당겨질 때까지 타이트하게 당기세요. 당겨 주신 다음에 요걸로 80cm를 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끈 해서 테두리단 돌리면서 후크까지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같은 방법으로 뜨시고 80cm까지 뜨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끈은 똑같은 방법으로 저희 슬링백 1, 2탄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방법으로 뜨시되 제가 이거 끈 재실 때 타이트하게 재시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타이트하게 하냐면 지금 떠진 상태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요거를 당겨 보시면 여기 삼각형이 삼각형, 역삼각형, 삼각형 무늬가 이렇게 보이도록 당겨 주세요. 그래서 안 당겨질 때까지 해서 당기셔서, 많이 당기셔도 여기 지금 저희가 긴뜨기 뜬 부분이 그렇게 늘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당기셔서 80cm. 자, 이렇게 안 당겨질 때까지 당기셔서 80cm 하셔서 이렇게 돌릴 겁니다. 테두리를. 그래서 지금 안 당기면 이 상태거든요. 안 당겨졌을 때는 60cm가 나오네요. 그런데 당겨서 재시면, 이렇게 당겨서 재시면 80cm. 자, 됐나요? 이렇게 해서 80cm. 되셨으면 이 끈에 테두리를 돌릴 거예요. 바로 짧은뜨기 퐁당 찔러서 한 칸에 짧은뜨기 두 코씩을 뜹니다. 요거 짧은뜨기는 그냥 편하게 뜨셔도 돼요. 너무 꼼꼼하게 말고 편하게 퐁당퐁당 두 개씩 여기 칸에다가 퐁당 찔러서 두 코씩 해서 저희가 처음에 사슬 4코 뜨고 표시한 곳까지, 이곳까지 두 코씩 뜨고 고리 같이 뜰 거니까 거기까지 뜨고 만나요. 이렇게 한 칸에 두 코씩 짧은뜨기를 뜨면 여기 처음에 사슬 4코 떠갖고 표시한 곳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빼주시고 여기에서 바로 후크와 같이 뜰 건데 저희 준비한 이렇게 오픈형 이렇게 집게 고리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오링 쪽이 위로 가게끔 놓으시고 여기 오픈된 곳이 있고 뒤에 막아진 곳이 있어요. 오픈된 곳이 이렇게 오픈된 곳이 나를 보게끔 이렇게 올려주세요. 편물에. 자, 이런 모양으로 됐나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5코를 뜹니다. 같이 3개, 4개, 5코. 자, 이렇게 5코 떠졌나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턴해서 돌려서 여기도 칸에 2코씩 하시면 돼요. 여기 첫 칸부터 2코, 요거 끝실 있는 거 같이 숨기면서 두 코, 다음 칸에 두 코. 그러면 저쪽 끝에까지 두 코씩 뜨고 만나도록 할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떴지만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올려서 가방에 오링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장착할 거예요. 자, 같은 방법으로 저기 끝까지 뜨고 만나도록 할게요. 자, 끈뜨기 여기 풍덩풍덩 찔러서 두 코까지 떠주시면 여기 끝부분이 나와요. 여기 끝부분에 다시 집게고리를 같이 뜰 건데 저쪽하고 똑같이 여기 딱 누르시면 열린 부분이 있죠? 열리는 부분이 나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주세요. 편물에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이 5코를 뜰 거예요. 집게 오링과 편물을 같이 떠서 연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짧은뜨기 5코를 뜨고요. 첫 코, 처음 짧은뜨기 뜬 곳에 빼뜨기를 합니다. 첫 코에다가 제가 표시핀을 안 하고 갔네요. 자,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 번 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쭉 실 자르기 했으면 안쪽에 넣어서 실끝 처리. 실끝 처리는 얇은 바늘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두꺼운 제가 떴던 걸로 하면 잘 이게 코머리가 커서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얇은 바늘로. 자, 이렇게 마무리 되었고 앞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저는 가방이 조금 커져서 실이 부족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요만큼이 남았어요. 그래서 스마일 하고 남고 검정색 실도 남거든요. 그래서 남은 실로 저희가 해피코튼의 에어팟 뜨기를 3단 뜨고 했는데 이 실로 에어팟 뜨기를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조금 커다란 카드 지갑이 나오니까 3단까지 뜨지 마시고 2단만 떠서 두 번째 단에 연결해서 에어팟 뜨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영상이 하나가 똑같지 않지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뜨시면서 응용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끈이 예쁘게 떠졌고요. 그리고 가방이 이렇게 떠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앞뒷면이 없어요. 스마일이 뒷면에도 저희가 스티치를 다 놨기 때문에 앞뒷면이 없고, 여기 저희 오링 이렇게 여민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가방에다 대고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쪽도 여민 부분 가방에다 대고 대고 눌러주시면, 눌러서 살짝 돌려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3코 양옆에 떠진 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집게, 저희 집게 고리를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실끝이 나와 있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슬링백이, 스마일 슬링백이 완성이 됐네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도 예쁘게 완성되셨나요? 자, 크기가 살짝 큰데 실은 부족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이 부족할 것 같다, 더 크게 우에 부분을 더 떠서 키를 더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벌 더 사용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예쁘게 떠졌어요. 오늘 예쁘게 떠진 거를 앞에다 보여드려야지. 자, 스마일 웃고 있네요. 자, 오늘도 예쁘게 마무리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끝 멘트가 끝내고 싶지 않은 <laughs> 느낌이 딱 들었는데 너무 쉽게 끝나서 여러분 <laughs> 쉽지만 1, 2탄을 같이 보면서 하시면 더 쉬워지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예쁜 뜨개 되세요. 구독, 좋아요.